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잘나가는 술의 제키변입니다. Uh, today I'm gonna show you top twenty best selling liquor uh, in America, including everything. Uh, not only uh, vodka, whiskey, but also the rum, tequila, uh, brandy, cognac. 어, 오늘은 제가 이제 미국에서 어, 가장 잘 팔리는 술 스무 가지. 그러니까 모든 그 술 종류 중에서 어, 보드카하고 위스키뿐만이 아니라 뭐 럼, 데킬라, 아, 그 다음에 브랜디, 꼬냑 이런 걸 갖다 통틀어 갖고 제일 잘 팔리는 술 스무 가지를 갖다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건 according to Beverage Dynamic을 갖다가 제가 참고했어요. 어, number twenty Ketel One 보드카. 그 다음에 number nineteen 말리부 럼. 그 다음에 number eighteen Patron 꼬냑. 그 다음에 number seventeen이 약간 특이한 건데 Jose Cuervo 어, 마가리타. 이게 ready to drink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갖고 보통 데킬라하고 마가리타를 만들 때 데킬라하고 이제 non-alcohol 그 마가리타를 갖다가 이렇게 섞어서 만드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바로 데킬라 이게 섞어서 나온 거예요. 이게 알코올이 있어 갖고 그냥 바로 이거 그렇게 섞지 않고 이것만 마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number sixteen Evan Williams 위스키. 그 다음에 number fifteen, number fifteen Absolut 보드카. 그 다음에 number fourteen, number fourteen은 이앤제이 브랜디. 그 다음에 number thirteen, number thirteen은 Jameson Irish 위스키. 그 다음에 number twelve는 Svedka, Svedka 보드카. 그 다음에 number eleven은 Jose Cuervo 데킬라. 그 다음에 number ten은 Hennessy, 이 꼬냑 Hennessy. 그 다음에 이제 number nine, number nine은 Jack Daniel 위스키. 그 다음에 number eight, number eight은 Captain Morgan, Captain Morgan. 그 다음에 number seven은 New Amsterdam 보드카. 그 다음에 number six는 Jim Beam, number six Jim Beam. 그 다음에 number five가 아, Fireball 위스키, number five. 그 다음에 number four가 바카디 럼이요. 그 다음에 number three Crown Royal, Crown Royal 위스키, Canadian 위스키. 그 다음에 number two가 Smirnoff, number two Smirnoff. 그 다음에 number one이 이 Tito's 보드카, 이 텍사스 보드카거든요. 이게 number one으로 뽑혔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위스키가 여섯 가지, 데킬라가 세 가지, 럼이 세 가지, 보드카가 여섯 가지, 꼬냑 한 가지, 브랜디 한 가지 이렇게 있더라고요. 자, 그럼 오늘은 어, top ten twenty best selling liquor in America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이제 일 끝나고 집에 왔는데 오늘은 돼지불고기가 제가 좀 먹고 싶어 갖고 어, 이거 돼지불고기 먹, 저기 만드는 법을 갖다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실패를 갖다 몇 번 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면 맛있게 하는지를 갖다 알아요. 약간 한번 이게 지금 돼지고기가 육백팔십 그램이에요. 그램으로, 그램으로 여기 파운드로 보통 얘기하는데 제가 그램으로 봤더니 이게 육백팔십 그램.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상당히 이제 간단해요. 여기 처음에 이게 설탕인데 그 스푼, 밥 먹는 이 스푼으로 세, 세 스푼 설탕. 그 다음에 간장은 여섯 스푼이요. 간장. 간장 여섯 스푼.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갔냐면은 생강 그 한 스푼 갈은 거, 생강물. 그 다음에 마늘 한 스푼, 마늘 한 스푼. 그 다음에 양파를 갖다가 제가 반 개를 갖다 갈았어요. 반 개, 양파를 갖다가 반 개. 그 다음에 소주, 이거 숟갈로 세 숟갈, 소주 세 숟갈. 그 다음에 양파. 이 양파는 이거는 저 쓸은 거예요. 양파. 양파가 많이 들어가야지 맛있더라고, 돼지고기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파, 대파, 파. 이런 다음에 이제, 어, 주물러 갖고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어, 돼지불고기 이제 먹을게요. 지금 아주 맛있게 잘 익고 있어요. 이제 돼지갈비가 이제 다 됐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성공했어야 되는데. 음, 이거 진짜 맛있다. 감사봐. 소주 한 잔 마셔야 되겠다, 오늘은. 어, 어, 맛있나, 진짜. 어, 어, 진짜 맛있게 됐다, 이거. 음. 아, 한 잔 더 마셔야 되겠다. 아, 음. 어.
이 돼지고기가 식감이 소고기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좀 야들야들하고, 그리고 특히 소주하고 이렇게 먹을 때는 소고기보다 돼지고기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그 돼지 불고기 갖다가 만드는, 어, 방법을 갖다가 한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아, 잠깐. 어, 이제 술도 먹고 그랬으니까 진짜 그냥 끝낼라 그랬는데, 어, 노래 한 곡 하고 제가 끝낼게요. 오늘따라 지는 해가 왜 저다지 고운지, 붉게 타는 노을에 피는 추억, 잔주름에 고이 눈물, 하루에도 열두 번씩 그리운 고향, 엎어지면 고닿을 듯 가까운 고향, 아, 오만리 아바디 불러보는 평양 아주 음마. 어, 재밌네. 가만있어 봐. 한 곡 더 하고 끝낼게요. <laughs> 하기 전에 요거 한 잔 정도 남았으니까 이거 마저 마시고. 아, 좋다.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잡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갔느냐. 감사합니다.